오, 떨어질 뻔했어. 와.
야, 좀만 해. 이따 바꿔줄게.
오케이. 시간 봐줘.
어. 27분까지? 아니, 13분 2분이야. 28분? <laughs> 새끼, 씨발. 어, 승현 나이스!
<laughs> 저 새끼 상주성무 아니야, 지금.
아, 저 새끼 존나 웃기는 거 존나, 저 밤이 막 뛰어다녀. Good shot!
좀 그래도 차이 난다, 실력 차이.
많이 나. 별로.
나 일부러 살살했어.
뭐? Good shot!
땀 마르고 해야 돼.
아, 진짜로?
안 말려.
여기 냅둬?
응, 땀 마를 때까지.
여기다 발바닥 한번 쳐줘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래?
너무 간지러워.
<laughs> 너는 발바닥 해지, 무조건.
바로 하지. 가운데 민찬이야? Good shot. 반대 뛰어야지, 준현이. Good! 아, 눈 들어가나 맵다. 아, 통화 써야겠다.
뭐라고?
아니, 매워. 눈에 들어가나 봐.
아, 수건이냐? 나 좀 이따 써도 되냐?
어.
주한이 가! 가!
안 보고 드리고
오.
주한이 good. Good shot. 올라가.
오유, 오유.
아, 진짜 1분만 더 해.
아, 예, 알겠습니다.
너 그리고 수건 닦아. 좀 존나 나네.
아, 예, 끝나고. 끝나고 머리만.
Good. 골돌이 진짜 많이 하잖아.
보급 축구화만 쓰다가.
안 다치게. 민철이 나이스. 아, 잘 먹었다.
다리.
지민이 good.
김민아 그런 거 잡아.
내려와줘야 돼.
주현이 얼굴 많이 탔다.
아니, 그냥 무슨 시골 청년이야.
주현이 얼굴 많이 타지 않았나, 근데?
어.
드디어 좀 남자다워졌어.
어, 원래 애새끼였는데.
드디어 남자다워졌어.
<laughs> 약간 시골에서.
이러다 남자 군대 가야 돼. <laughs>
<laughs> 아, 참.
아니, 근데 저기서 시간 봐주지 않았냐?
어, 저기도 봐주더라.
아, 봐줬지.
응. 근데 조금 빨리 말하던데?
아니, 발볼이 개 넓어.
아, 그거 친구 형이 신은 건데 친구 형이 덩치가 좀 크셔갖고. 야, 죽을 것 같지?
아, 발이 개 뜨거워.
그치? 발을 안 움직여.
밀고. 지성아, 너 가운데야? 아, 도환이 가운데?
아, 나 손이 떨려갖고, 씨.
도환이 올려야 돼. 여유, 진현이 천천히 해. 아, 그거. 진현아, 천천히, 천천히. 놓고. 그냥 들어왔다, 그냥. 아이고. 쳐봐. 와.
아, 지금 규환 유벤투스구나. <laughs>
어, 진현이 가운데.
아, 손 떨려.
아, good! 반대! 아이고, 개미, 개미! 아이고. 아, 드리고!
야, 나 손이 좀 많이 떨리는데 괜찮냐?
힘들어서?
아니야, 나 그냥 너 원래 좀 이게 심해. 살 빠지고 나서.
저 수전증이란 거지.
어, 많이 심해졌어.
안 좋지, 엄청 안 좋지. 잡고! 어, 뒤에도 있어! <laughs> 뭐야?
아, 보기 싫을 것 같아. 너무 떨려서.
아, 땀이 너무 많이 난다.
아, 지옥이야, 지옥.
중앙에 하나 2대1.
야, 이거 양쪽은 좀 바꿔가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, 더워서?
어.
어, 그늘이랑 좀 서로 right left 바꿔야 될 것 같아.
아, 중간.
움직여줘! 아, good!
Good!
그거 잘했어.
뒤에 옆에 한번 봐줘.
와, 진짜 제가 간다. 장호 있고, good. 어이구, 어이구. 괜찮으세요? 막공 할게요. 저 잘 모르겠어, 저희도.